안녕하세요. 신당동의 맛입니다. 오늘은 삼겹살 전문점 동화포차식당을 같이 가보시겠습니다. 이곳은 냉동 삼겹살과 삼겹살을 주로 판매하는 곳입니다. 신당동 떡볶이촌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요. 신당역 8번 출구로 나오셔서 떡볶이촌 근처로 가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사장님, 사모님 두 분이 운영하시는 아주 조그만 식당입니다. 테이블도 4테이블 정도의 자그마한 식당이지만 현지인만 아는 찐 맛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사모님께서 식당에서 요리를 하시고 사장님은 서빙을 하십니다. 두 분 다 굉장히 친절하시고요. 서비스도 아주 좋습니다. 생삼겹살 3인분을 시켜보았습니다. 고기 때깔이 굉장히 좋지요. 이 집만의 독특한 상차림입니다. 파김치, 갓김치, 묵은지 세 종류의 김치가 나오고요. 깻잎절임과 고사리, 그리고 상추, 파절임, 미나리가 같이 나옵니다. 삼겹살과 아주 잘 어울리는 김치와 각종 나물이 한 상 가득 나옵니다. 특히 세 종류의 김치의 깊은 맛이 아주 남다릅니다. 그리고 서비스로 나오는 순두부찌개의 맛도 아주 맛있습니다. 삼겹살은 맥반석 돌판에 얹어 구워 드시면 됩니다. 고기와 함께 미나리나 묵은지를 얹어서 같이 구워 드셔도 좋고요. 생 미나리를 쌈에 고기와 함께 싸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. 반찬의 양도 충분한 양으로 나오고요. 모자르면 더 갖다 주십니다. 새콤달콤한 깻잎절임도 아주 맛있습니다. 삼겹살을 깻잎절임에 싸서 드시면 고기의 느끼함도 잡아주고 아주 맛있습니다. 맛있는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생각날 때 꼭 한번 들려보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